닥터바르미 경추베개를 사용하고 나서 목이랑 어깨가 펴지는 느낌? 그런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너무 좋았고요.
이전에 사용했던 베개는 편하긴 했는데 아침 일어났을 때 목 결림이 항상 있었어요. 그런데 이 베개를 사용한 뒤로는 목 결림이 없어서 확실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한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아이를 출산하고 몸이 더 많이 안 좋아지고 특히 목은 이렇게 수유하면서 자세가 많이 틀어지게 되다 보니까 더 목이 안 좋아졌었거든요. 근데 이 닥터바르미를 사용하고서 목도 편하고 허리도 안 좋았는데 허리도 좀 편안해지는 느낌이 있었어요.
저는 저같이 병원에서 일하는 분들한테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목을 많이 쓰고 또 계속 서서 일하다 보면은 목이나 어깨가 굉장히 많이 결리거든요. 그런 분들한테 진짜 강추하고요.
네, 저처럼 사무직을 하시는 직장인 분들이나 짧은 시간 안에 충분한 잠을 자지 못하시는 분들한테 이 닥터바르미 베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저처럼 아이를 키우고 계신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하루 종일 집안일을 하시면서 요리도 하시고 청소도 하고 또 아이들 안아주면서 어깨나 목이 많이 피로하실 텐데 이 베개를 베고 주무시면서 많이 쉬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